그런 시기가 오면 이 뭐 호르몬 냄새 같은 게 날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아, 네네네.
그러면 공원 같은 데 데려가면 개들이 다 몰려와요, 선생님.
네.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아이고 이거 우리 딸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집에 이렇게 데려가거든요.
그 말씀 들으니까 제가 알고 있는 금순이도 또 생각이 나는데요.
어. 아, <laughs> 네.
<laughs> 네.
금순이 또 누구예요, 선생님?
아, 금순이도 제가 아는 그 분의 아, 기르는 개의 이름인데요.
네. 음, 음.
어, 주인분들께서 아침에 이제 출근을 하실 때 혼자 낮에 있어야 하는 금순이를 위해서 그렇게 저택을 지어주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안에서 생활을 하다가 밤에 주인분들이 오시면 그때 볼일도 보고 한단 말이에요. 문을 열어주면.
음.
근데 어느 날은 이제 볼일 보라고 문을 열어줬는데 금순이가 사라져서 돌아오질 않더래요.
음. 어.
동네를 찾아다니다 보니까 남의 집에 가서 그 남자친구를 만나 하고 있더라는 거죠.
네. 어머나 어쩜 좋아.
<laughs>
이놈의 딸내미 그냥. 아이고 나 아이고 그냥 그래가지고 선생님.
그래서 새끼를 낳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가정 분양 보내시고 이랬던 적이 있거든요.
음. 어머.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아, 그죠 선생님.
개를 키우다 보면.
맞아요.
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저 아는 분은 되게 이제 막 혈통견 개를 데려왔는데 아까 그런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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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냐면 딸내미가 그만 밖에서.
아. <gasps> 와.
근데 문제가 이 아빠는 그 혈통견이란 자부심이 이렇게 있으셨던 분인데 아이고 동네 그냥 발발이하고 이 녀석이 눈이 맞아가지고는.
네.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새끼를 낳은 거죠.
네.
그랬더니 아빠가 이 처음에 가졌던 이 강아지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게 싹 사랑이 사라져가지고 어, 나중에는 아빠가 그거 있잖아.
음. 네.
딸 바람, <laughs> 바람난 날 쳐다도 보기 싫은 그런 마음처럼 그렇게 막 금이야 옥이야 막, 어, 막 보시면은 소고기도 있잖아요.
어. <laughs> 아. 네. 네.
선생님 막 한우 사다가 막 건조기에 말려갖고 먹이던 그 강아지가 꼴도 보기 <laughs> 싫어졌다고.
네. <laughs>
뭐 그런 많은 일화들이 요즘에 생기더라고요, 선생님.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개를 키우다 보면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벌어지네요.
음. 너무 많이 벌어져요, 선생님.
네, 그런 것들을 다 감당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음, 너무 많이 감당해야죠.
아, 음, 음.
처음에 사랑이 막 데려왔을 때 저희가 이렇게 치킨을 먹고 있다가 우리 둘째가 잘못해가지고 이 목뼈를 딱 떨어뜨렸는데 이 녀석이 그걸 보다가 새끼 때 그냥 훅 집어먹은 거예요, 선생님.
네네. 네. <gasps> 어머머.
그러더니 애가 숨을 막 못 쉬는 거예요.
어, 어, 네.
<gasps> 막 이러더니 저 순간 이제 아 이거 왜냐면 닭뼈 잘못 먹, 잘못 먹어서 죽었다는 개들 많이 들어가지고 <gasps> 난리가 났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어, 다행히 그게 내려간 거예요.
네. 어떻게 했어요? 어머머머. 큰일 날 뻔했네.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뭐 동네 개 중에서는 또 뭐 집에 있는 뭐 핀 같은 거 먹은 개도 있었거든요.
와. 어. 우와.
뭐 이럴 때는 또 수술도 받고 별일이 다 있어요, 선생님.
<gasps> 와.
그래서 먼저는 모든 개들이 다 아팠을 때까지 또 이제 노견이 돼서 죽는 날까지도 얼마만큼 책임을 지고 키울 것인지까지 정말 내다보면 이렇게 다 따지면 진짜 못 키우는데, 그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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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네요.
네.
근데 어쨌든 어, 저는 느꼈어요.
음.
뭐 지금까지도 뭐 많은 뭐 책이나 자료를 통해서 알았지만 오늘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 그냥 단순히 개를 좋아한다, 예뻐한다 이 마음으로 접근해서는 안 될 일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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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선생님.
정말.
그러니까 이건 것 같아요.
아, 무거운 책임감이 있네.
그냥 딱 총 정리를 이렇게 해드리면 어머 그래서 뭐 데려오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책임감을 무장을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그죠?
그렇죠.
함께 하는 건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개를 통해서 많은 또 인생을 깨달아요.
네. 음.
그리고 정말 사랑을 많이 느끼고 보면은 사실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면 뭐 집에서 가정에서 이렇게 있다가도 가족끼리 어떤 문제점이 생겨서 화가 확 나면 옛날에 풀 길이 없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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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지금 정말 거절하고 사랑이 한번 딱 봤는데 부를 때도 이렇게 부르잖아요.
네네네. 음. 음.
사랑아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 갑자기 그 화가 싹 가셔요.
네네.
그래서 저희 남편이 맨날 저보고 막 천사 부인이라는 둥 뭐 이런 말들을 요즘 되게 많이 하거든요.
와. 음.
그래서 아마 저도 모르게 이런 성격이 되게 온순해졌나 봐요.
아. 아, 그럼 정서 안정에 무척 도움이 된다.
아, 정말 돼요, 선생님.
이제 첫째가 그거네. 장점 첫째가 정서 안정에 도움이 된다.
음. 그냥 뭐 첫째, 둘째, 셋째 다 정서 안정인 것 같아요.
네. 다 그렇네요.
그리고 수업을 하다가 저도 이제 수업 몇 타임을 하다 보면 막 지칠 때가 있어요.
음. 네.
근데 또 달아와서 딱 저 녀석을 보면 아이고 우리 사랑이 엄마 이제 일 끝날까지 기다리세요.
네네네. 와. 어.
이 말 딱 하면 나도 모르게 또 그 말투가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어. <gasps> 와. 아, 그렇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집에 오며 가며 사랑이를 보는 친구들이 어쨌건 사랑을 한 번 정도는 외친다는 거죠.
음. 음. 음.
이 말도 참 쉽지는 않은데. 그리고 또 저희 집 애들이 일단 너무 예뻐해가지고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정말 어느 정도면 이렇게 반찬 같은 걸 저희가 이제 좀 다 따로 먹어요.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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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는.
아, 개별 개별이요?
네.
아.
<laughs> 제가 좀 그렇게, 저희가 그렇게 키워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막 같은 반찬을 이렇게 막 이렇게 먹는 거 별로 조-, 안 좋아해서 저는 개별 반찬을 다 네 명 다 먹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이 더 깔끔을 막 좀 떠는 것 같아요.
아, 신기하네요. <laughs> 어, 신기하네요. 네. 어. <gasps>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평소에 그렇게 깔끔하지 않은 애가 그런 부분은 좀 깔끔해요.
어. <gasps> 어머.
근데 너무 웃겼던 게 어느 날 딱 봤더니 사랑이 발을 입에다 이렇게 넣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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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 녀석이 막 너무 예뻐하죠.
그 정도구나.
그리고 막 배에다 부 막 이런 거 우리 애기였을 때 했던 거 얘한테 하고 막 꿀이 툭툭 떨어져요.
어. 네네네. 어머나.
아들내미들이.
어머나.
이 그냥 무뚝뚝한 아들내미들이 엄마한테는 좀 그러지 아주 그냥 얘한테 그러더니 이번에도 군대 가서 지금 일주일 됐거든요.
어. <gasps> 음. 음. 음.
그랬더니 편지가 왔는데 거기에 사랑이 보고 싶으니까 이제 다음에 올-, 보낼 때 이제 사랑이 사진 보내라고.
음. 어머나. 그러면 그렇네요.
음.
동물을 사랑하고 예뻐하시는 분들은 정말 심성이 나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일단 가족이 다 이제 아, 우리 그러면 분양을 받자라고 했다면 아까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정말 아, 그러면 우리 모두가 이 강아지가 아프더라도 근데 정말 한번 또 데려와서 가족이 되면 끝까지 책임지지 않을까요, 선생님?
아우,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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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를 하고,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요.
음.
이 혀 없는 개 복이처럼 그렇게 불행한 또 한 동물이 생기지 않도록 만약에 분양을 받더라도 분양받는 거는 자기네 의사지만 충분히 논의한 다음에 어, 이런 불행한 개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절대 한번 인연을 맺은 강아지는 절대 보내지 않는 게 맞긴 해요, 선생님.
네. 음, 음, 끝까지 책임져라. 네, 이거네요.
네. 네. 자, 오늘
자, 오늘 핫뜨쌤의 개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멍멍이죠, 멍멍이.
<laughs> 네네네. 멍멍이 수다.
네.
네.
안녕.
안녕.
사랑아, 오늘 수고했어.
네. 뭐 신났어 지금.
<laughs>
오늘 다.